네, 오늘의 이사야서 삼십이 장의 말씀은 어, 이렇게 딱 봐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나서 히스기야 왕 때 어, 살짝 아주 작은 의미에서 이 예언이 실현됩니다. 왜냐하면 조금 지나서 히스기야 왕이 종교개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은 작게 보면, 역사에 작게 보면 히스기야 왕 때 종교개혁을 해서 세상을 좀 다스리려고 했다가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신 것을 의미하죠. 일 절에 보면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이렇게 됐습니다. 장차 한 왕이, 이미 우리는 거기에서도 어, 예수를 예표하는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요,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광풍을 피하는 곳 하면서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있으신가요? 예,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주무시고 계시는데 광풍이 부니까 제자들이 깨웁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바람아 잠잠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람들이 누구건데 이런 바람을 누릴 수 있는, 어, 제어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분명히 그냥 누가 읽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의로 통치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의라는 단어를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공의라는 단어는요, 성경에는 직접적으로 언급되는 용어들은 조금 신구약 용어가 바뀌어서 카운팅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제데크, 여기서는 제데크라는 용어를 썼고요. 다른 표현으로는 미스파트라고 하는 단어도 씁니다. 요 일 절 뒤에 보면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리다라고 할 때는 미스파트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신약에서는 디카이오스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righteousness로 번역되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또는 크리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신구약 이 네 개의 단어가요, 직접적으로 약 천 번 정도 성경에 언급됩니다. 간접적으로 삼천팔백 번 정도 언급된다고 어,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성경에서 쓰이는 단어고요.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공의라는 단어와 정의라는 단어를 사실은 잘은 모를 때가 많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마이클 샌더스 교수가 계속 강의하는 게 몇십 년간 탑 강의인 거 아시죠? 그죠? 그런데 그 정의란 무엇인가를 읽어보거나 강의를 잠시 그 녹화된 거를 봐도요, 정확한 답이 없습니다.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의는요, 하나님께, 하나님만이 정의입니다. 재밌는 건 한자의 정의, 한자 의자를 머릿속에 기억하실 수 있습니까? 한자 의자는요, 양 아래 나 아자를 씁니다.
기억나시는 건가요? 양 아래 내가 서 있을 때 정의로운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 밑에 내가 있을 때 정의롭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한자풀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정의라는 단어는 째데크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성경 여러 곳에 번역될 때 공의, 정의, 심판, 그리고 사람들한테서 쓸 때는 재판이라는 단어로 씁니다. 이 공의는 바르고 정당한 것을 의미하는데요. 바르고 정당한 것에 대해서 상을 주는 것이고요. 공의가 실현됐다, 정의가 실현됐다라고 하는 건요, 잘못한 거에 대해서 반드시, 반드시 벌이 가해져야 정의가 실현된 겁니다. 잘못된 것을 덮어주면 정의가 실현된 거 아닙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이들이 클 때 동화책을 읽어주는데, 동화책을 읽어주다가 참 이런 동화도 있구나 황당하다고 느낀 게 있습니다. 어떤 동화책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길게 얘기할 수 없으니까 아이가 뭘 하나 훔쳐왔어. 그랬더니 엄마가 잘했다고 칭찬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이가 다음엔 더 큰 거를 훔쳐와요. 바늘도둑을 소도둑 키우는 거예요. 마지막 결론이 아이가 청년이 돼서 경찰에 잡혔는데 감옥에서요, 엄마를 부르더니 귀를 깨물어 버립니다. 엄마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엄마가 내가 한번 훔쳐왔을 때 못 훔쳐왔으면, 못 훔치게 했으면 나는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아이가 원망을 합니다. 그때 아이들한테 동화책을 읽어주면서 뭐 이런 부모가 있고 뭐 이런 동화가 있냐, 제가 정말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살아가는데요, 현실은 동화보다 더 심각합니다. 한번 보실래요? 어느 권력자의 아들이 음주운전을 하고 뭐 했는데도 부모의 보호해 줍니다. 자식이 무엇인가 잘못했을 때 부모들이 덮어주기도 합니다. 매번 혼내지 않죠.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가지고요, 현실은 훨씬 더 잘못되어져 있습니다. 자녀에게 상속을 하면서 아이에게 탈세하는 법을 부모가 가리키기도 하죠. 네. 작은 걸로 목사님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것 중에 교통법규 위반하고 경찰한테 걸리면 봐달라고 어, 얘기하는 부모를 뒤에서 자녀가 본다, 그런 얘기도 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현실은요, 자녀에게 공의가 무엇인지 공의가 실현되지 않게 하는 것은 어쩌면 동화보다도 더 부모들이 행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것들입니다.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들은요, 이런 것들인데, 하나님은요, 우리 정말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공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하시죠. 그런데 사람이 죄에 빠집니다. 여러분, 사람이 죄에 빠져가지고요, 그 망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이나 조금 초신자들이 그 과일 하나 따먹었다고 대대로 그렇게 원죄라고 하고 용서가 안 되냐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과일 따먹은 목적 자체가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했기 때문에 안 돼요. 그리고요, 그 원죄는 내 안에 남아 있습니다. 항상 이런 생각 안 하십니까? 내가 항상 옳아. 쟤는 오늘도 틀렸어. 저는요, 내 의로 세상을 살아가는 본성이 내 안에 있음을 봅니다. 여전히 내 안에 그 원죄는 남아 있어서 내가 세상의 기준이 되고자 하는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내 안에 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심판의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심판하자니 반드시 해야겠고요. 우리를 사랑하니 용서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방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왕입니다. 그래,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내겠다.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내가 사랑하는 죄인들을 핏값을 대신하겠다라고 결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공의가 실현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 절에서 팔 절에 보면요, 우매한 자와 오 절에서 칠 절까지요, 우매한 자, 존귀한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 절에요, 어리석은 자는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어리석은 자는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리석다의 우리 한글의 어원을 아십니까? 어리석다의 뜻? 정말 어리석다 이렇게 바보, foolish 이거 말고요. 정말 어리석다의 뜻을 아십니까? 한국어입니다. 어리 썩다입니다. 어리 썩었다에서 온 단어가 어리석다입니다. 얼은 정신, 혼, 심지어 영혼을 얘기할 수 있죠. 육체가 아닌 걸 얘기하니까. 그쵸? 그래서 어리석다라는 건요, 사실상 한국어 의미대로 이야기한다면 내 정신이 썩었다, 혼이 썩었다, 또는 영혼이 썩었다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과 나의 영이 화합하지 않고 나의 영이 내 뜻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갈 때 사실은 어리석은 겁니다.
그런데요, 이 땅에서 어리석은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오 절에 어리석은 자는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우리는 어리석은 자를 존귀하다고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학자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요번 주도 저는 또 여러 가지 강의 들은 것 중에 서울대 교수의 생명공학 교수의 어떤 그 진화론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서울대 교수예요. 하버드대를 졸업한 교수, 대단히 한국에서 유명한 교수예요. 근데 그분은 진화론에 대해서 쫙 설명하면서 역시 진화론은 맞다라고 단호하게 강조합니다. 네, 이름을 말씀드리지 않는 것은 저는 그분을 어리석다라고 표현할 겁니다. 그분은 세상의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리, 자신이 어리석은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분을 존귀하다고 합니다. 학자만 그럴까요? 정치인들요. 정치엔 선이 없습니다. 정치엔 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정치인을 대단히 존귀한 자로 여길 때가 많아요. 높은 권력자로 얘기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분의 정치의 목적 자체는 선이 없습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요. 장사. 저희 집안이 어렸을 때부터 장사했습니다. 저 동대문에 나가서 오랫동안 알바도 많이 하고 물건도 많이 팔고 옷도 많이 팔아봤어요. 장사의 선 자체가 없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장사의 금전적인 물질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살아갈 때 어리 빠졌다, 어리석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돈을 목적으로만 하는 장사는요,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 상대방에게 물건을 팔기 위해서 무슨 말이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럴 때 어리석다 그러는데 우리는 부자를 존귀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이 진리인 거는요, 오 절을 보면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나. 세상은 이렇다는 겁니다. 세상은 어리석은 자를 존귀하다고 불러요. 세상은 우둔한 자를 존귀하다고 부르는 것입니다. 나는 항상 옳다고 생각하고 마치 내가 심판자인 것처럼 세상을 판단하고 살아가는 내가 마지막 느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내가 옳아. 내가 옳은데 세상이 내 뜻대로 안 돼요. 우리 여기 저보다 나이들 다 많으시니까요. 제 뜻대로 안 되잖아요. 세상은 살다 보면 내 뜻대로 안 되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화내거나 슬퍼하거나 <laughs> 어느 쪽이 됐든 내 뜻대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식을 갖고 할 때 다 키워보면 내 뜻대로 안 되잖아요. 화나잖아요. 어쩔 땐 그 자식이 내 뜻대로 안 살아나는 것 때문에 슬프기도 하고요. 예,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그때 모든 기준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기준이 하나님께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지만 어차피 내 뜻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내가 옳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것들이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쁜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팔 절에서 우리에게 아주 큰 희망을 주십니다. 팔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예, 존귀한 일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긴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를 사함받은 언약의 백성이 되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때요, 우리의 얼은 썩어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얼이 하나님의 영과 화합하는 것입니다. 제가 기독교 용어 중에 제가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화합이라는 단어를 대단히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단어 자체가요. 왜 아름답다고 생각하냐면요, 영어로 reconcilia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reconciliation은요, 하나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영어로 recon, 하나님의 영과 the Holy Spirit과 우리는 reconciliation을 해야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화합하는 건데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아름답다고 생각해. 이 단어 자체에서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과 화합하는 것, 그때만이 우리의 얼이 썩지 아니하고 한 제정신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무서운 것이요, 내가 무엇을 하는지 내가 모른다고 그것이 많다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우리의 얼이 썩어버리면요, 자신이 스스로 무엇을 하는지 모릅니다. 네, 우리는요, 얼을 정신 차려야 되는데 그 나의 얼이 정신 차리는 유일한 방법은요, 하나님과 화합하는 겁니다. 그게 어린 양이 이 땅에 내려오시고 통치하는 원리입니다. 그분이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혔으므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고요, 하나님의 영과 화합할 수 있게 해주신 겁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다시 존귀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합니다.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화합하면 존귀한 일을 계획할 겁니다.
우리의 영이 어리썩어 빠져서 어리석은 자로 살아간다면요, 모든 계획하는 것이 악할 것입니다. 내가 물건을 하나 팔 때도 정직하게 파는 것이 아니라 속여가면서 팔아갈 수밖에 없는 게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돈 번, 돈 벌면 세상은 그를 존귀하다고 얘기하는데 심판의 날에, 공의의 날에는 그 존귀한 자를 다시 존귀하지 않게 만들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존귀하지 않은 자는 존귀하지 않다라는 거고요. 팔 절에 존귀한 자는, 구원받은 자는 이제 존귀하게 만들겠다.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날이 오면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요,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죄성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이 어리석었는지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왕이 공의로 다스릴 때 그 한 왕의 공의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두 찬양을 했습니다. 참 아름다워라고 하는 찬양을 했는데요. 저는 세상이 참 아름다워 보입니다. 실제로 아름답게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그런데 인간이 질서를 파괴하고 어리석은 행동들을 통해서 많이 파괴합니다. 서로를 파괴하잖아요. 지난주 일요일 날 말씀드렸듯이 아무 생각 없이 사람을 해할 수도 있고 후벼팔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슬프게 살 수밖에 없는데 오늘 또 찬양 부른 대로 슬픈 마음 있는 사람이요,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우리는 공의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그리고 일 절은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라고 우리는 오늘 찬양했습니다. 네, 보통 말씀이 끝나고 기도하는데요. 오늘 삼 절과 사 절만 차분히 우리 한번 다시